기죠 어, 있었어요. 있었어. 이 장면은 아주 기억에 있죠. 아이프이 세. 이렉테이트는 아, 그만하세요. 사실 리니어를 쓰면은 이거보다 훨씬 세게 데미지를 집어넣을 수 있긴 한데. 이런게 있었어? 늘 새롭냐. 잔카 고요뜻 신유시대 아라스 다나라 마다 유르스 야스라와 우치노 카데이터 늑이토로우 토시떼르 사테 안타 노 세이토 모 이에루 우치노 비오 야붓떼 분 토라노코와 킷리마모뜨라 원래 이런게 있었어? 새로 나온 미션들은 2회차를 상정해서 그런지 막시더라 <laughs> 뭐야 이녀석 아, 어, 그래. <laughs> 근데 이놈들, 그놈들이잖아. <dı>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녀석 상한선 꺼라네? 다음은 니네? 왜안쏴죠 아니 뭐냐 이게키 씹히는거야? 아니 스태버때이 큰거 한방 쏴줄라 그랬더니 안 쏴지냐 나니? <laughs> 이젠 도 맞을 줄 알았는데 이번엔 바신관을 들고 가볼까? パタプロス。 어휴 어. 어. 장전하고 이탈쏘면서 장전하고. 저 레이저가 가까이 가면은 피할 수가 없 <목소리가> 어. 사 서울이 짧아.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얌전히 라이플 써야겠다. 사월리가 너무 짧아가지고. 얘는 보수전만 하면 탄안 모자라요. 탄이 많아가지고. 주전자 두개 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 레이저 무기들이 진짜 주전자들 같이 생겼는데, 얘도 주전자 같이 생겼네데 오, 씨, 뭐야. 대박. 뭐냐? 2,000에 2,000. 좋냐? 에이, 씨, 뭐야, 이게. 이거 그 채티가 쓰던 거 아니야? 아, 씨, 뭐, 난, 뭐, 뭐, 여, 여기서 그냥, 어? 커다란 미사일 하나 그냥 나가는 줄 알았더니, 막, 그냥, 아니잖아. 10연장 <laughs> 미사일을 3단계까지 연속 발사할 수 있는, 일단 신제품 두개 사봐. 그래가. 오 뭐야? 오 뭐야? <laughs> 그래도 열심히 뭔가 열심 열심히 뭔가 하려 그러는데 뭔가? <laughs> 앞으로 쏘는 미사일 중에는 유덜이 가장 좋아 여기는 로그가 어디에 있을까 오우씨 날아다니는 방패면 미친사람헤데 <laughs> ra ờ đây có thích kìa 네 방패 녀석. <laughs> 좋았어. 망할 방패 녀석을 먼저 혼내줬다. 또한 놈은 어디 갔어? 절벽수 뭐야? 정리 당했어? MT한테 정리 당했는데? <laughs> 오, 미리 가서 터트리니까 월터가 음 머리가 좋네 하고 칭찬해 주네. 이게 봉쇄기구가 누비콘이 한번 박살이 난 이후에 얘네들 때문에 이거 행성 하나 말아먹게 생겼네 야다 나가! 일단 애들다 한번 내보냈나봐요 내보내고 이렇게 어떻게 잘 이렇게 움싹 해갖고 수석을 한 다음에 이제 이제 다른 일을 좀 하러 가야겠다 하고 갔는데 그제 또 기업들이 그냥 고라리 그렇게 맛있던데 <laughs> 그래서 다시 와가지고 또 주워 먹으려고 해가지고 봉쇄기구 아니 뭐야 또쟤를 파먹으려고 그러고 있어? 그래가지고 와갖고 지, 지금 이제 딱온 그런 느낌인가 봐요 いやレイブン君の良き戦友ベスパー部隊のラスティだ久しぶりだな惑星封鎖機構がとうとう実力行使に出た連中はルビコン全域に制圧艦隊を展開うちもすでにいくつかの調査拠点を失ったベイラムも同様のようだなルビコン解放戦線はこの状況をある意味では好奇と捉えているようだが私から言わせれば甘く見積もりすぎている <laughs> このままでは企業も解放戦線も 독립 여행도 동무다. 왜? 너한니 아키바스 계단에서 의頼を回して해く 해방전선은 이제 음 좋아 이 녀석들 이 동기 여진하는 걸 쳐다볼 수 있겠구만 이러고 그냥 싹 빼고 있으면 되지 아 근데 그림패스가 그랬지 아무나 다 죽일 거예요 약간 이런 <laughs> 예? 저희 집인데? 메이 <목소리> 그룹의 よしわ。Uh huh. 이 つい先日まではベイラムのコーラル調査拠点だったそれが封鎖機構の艦隊襲来で一夜にしてこの通りだ連中を叩くと金になるそう宣伝してくれるとありがたい宣伝とはなお前はマスコットではない気を引き締めて書かれ燃料タンクを全然見たらエアー추가でされてるよただ一度見たら 아, 바뀌었나? <laughs> 그 좁은데, 그 좁은 곳이 이제 너의 감옥이다.

아니 이 녀석 이 녀석의 아. 아, 나 위로 왔어야 되는데. 이런. <laughs> 하나 어디 가서 뭐 하는 거야? 저 녀석 노는데요 <laughs>

뭐야 <laughs> 씨아부한줄 <laughs> 알았구나 <laughs> 아.

왜맞은 거야? 은혜. 아. 방 전선 쪽이구 감시하고 있었던 거아니야 어? 하지만 정보가 새 나갈 일이 없 it. Hajiman, Jombo was another l e a 페이터 of 대 7대 name. Where? a c 를격파 u s Group, Yoheki Otanto, Mespaito, 아 저런 재교육 <laughs> 그래도 말은 잘해줬네 내가 암살하러 왔는데 살려줬더니? 그 녀석이 암살하러 왔다고 오지려는 게 아니고. 아, 나를 구해줬다. 말은 예쁘게 해줬네. 착한 녀석이잖아. 약사보여도 <laughs> ハローペジナンチクエヘバンジョンソンいる。ルイコン解放戦線。中央表現支部司令ミドルフラットエルダ。今最も恐れるべきは、惑星封鎖機構の機体が敵の手に落ちること。星外企業の技術力と資金力があれば、カク機体の解析や再現は難しくはない。その効力は、やがて封鎖機構をも飲み込む恐れがあるのだ。ああ。ロそこで、今回の依頼となる、ニアルマ採掘場に配備された。 기체가 기업에 넘어가면 저는 기업 놈들 저렇게 잘 싸우는데 장비까지 좋아버리면은 이거 <laughs> 그린피스 먹힌다 먹힐 수도 있겠다 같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 보니까 기업 진짜 겁나 센가 보네요 <laughs> 뭐야 그린피스 장비빨이었네 그러니까 봉쇄기구는 어차피 파일럿들이 다바비어가지고 아무 상관없음

ハピオーバー何 지원을 왔구나 아내 이놈 좀 보게 하지만 부스터를 너무 많이 썼죠 <laughs>

이거 엔딩 다른 거 봐야 진 엔딩이 나오는 건가? 3회차도 2회차 마냥 막 많이 달라지나요? 3회차는 많이 달라져요? 아그 정도예요? 뭐야 국민 진진한데? <laughs>